예, 중개사 남기태입니다. 저 때문에 건축기사를 지금 준비하는 친구가 있어요. 실기 딱 일주일 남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입니다. 딱 일주일 남은 거 맞죠? 예. 근데 그 친구 이제 구제도 해줄 겸 그리고 정리 영상 한번 올려주면 어떻겠냐 그러더라고요. 예. 우리 친구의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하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수한 점수는 아니지만 버릴 건 버리고 취할 건 취해야 되거든요. 그 부분 중점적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갈게요. 자, 만약에 여러분이 하루에 열 시간 이상 공부할 수 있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집중해서 하시면 십 년치를 모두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최근 십 년치를. 그걸 모두 한 번씩 훑어보고 가십시오. 그럼 나한테 자신감이 좀 생겨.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 오 년치밖에 못 봤습니다. <laughs> 예. 오 년치를 보고 가니까 좀 쫄리더라고요. 예. 아, 이게 긴가민가 한데 이러면서 오 년치를 봤으나 어떻게든 붙었는데 아, 안전빵으로 가려면 십 년치 보십시오. 십 년치. 최소 십 년치 보십시오. 더 보셔도 좋고. 예. 최소 십 년치를 내가 마스터하고 간다라는 개념으로 하시면 십 년치 다 마스터하시면 우리 합격할 수 있어. 근데 버릴 건 버리고 취할 건 취해야 돼. 뭘 취할 것이냐? 자, 취할 거. 네트워크 공정표. 이거 사실은 비전공자들은 이거 못 맞추면 답 없어. 이거 체크하십시오. 하루에 세 개씩 풀어보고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넌다고 이거 아, 뭐 약간 뭐 좀 난해한데 이런 거 다시 한번 푸셔서 완벽하게 숙지하시고, 그리고 적산 문제. 적산 문제 사실은 형태 정해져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이, 삼 회 반복하십시오. 어, 그럼 나와주면 우리 thank you 하잖아. 그죠? 그리고 건축 시공의 용어를 모두 이해하시고, 그리고 문제가 나오면 이거 주관식이지 않습니까? 그죠? 주관식으로 적을 수 있어야 돼. 적으실 수. 단어, 단어, 단어를 외우십시오. 그게 편합니다. 예. 단어를 외워서 문장으로 조합을 하면 어, 쓰시기가 어렵지 않을 거야. 그렇게 해서 문제 맞춰 나가시는 걸로 하시면 되고, 우리 이거 서술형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한 단어, 두 단어 합쳐 합쳐서 한 문장이나 두 문장 완성하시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 어렵지 않다 이거야. 오케이. 또 취할 겁니다. 건축구조의 용접 등의 용어들, 이거 암기 아닙니까? 이거 예를 들어서 뭐 scallop 혹은 뭐 모살 용접, 뭐 뭐야 저거 저기 뒷댐제 이런 거 모르면 사실은 시험 보러 가면 안 되지. <laughs> 예, 이거 완벽하게 좀 숙지하십시오. 이거 숙지하시고, 그리고 공학용 계산기 손에 좀 익히십시오. 공학용 계산기 요, 요 공학용 계산기 요거 요거 손에 좀 익히십시오. 그래야지 시험 보실 때 덜덜덜덜 떨진 않으실 거예요. 오케이? 요렇게 숙지하고 가시면 되고, 버릴 거 아, 지금, 지금 공식들 외우면 안 되지. <laughs> 일주일 남았는데. 다 버리십시오, 그냥. 다 버려. 예. 한두 문제 내가 알 수 있어. 이 문제는 내가 자신 있게 맞출 수 있어를 제외하고는 공식들을 지금 이해하고 보시려고 그러면 이제 끝났습니다. 이거 버리십시오. 그리고 이해 안 되는 복잡한 적산 있습니까? 그 창틀 막 해가지고 계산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이해 안 되면 그냥 버리십시오. 예. 그거 잡고 가다가는 일이 안 돼. 정말 안 됩니다. 그리고 건축 시공은 단, 건축 시공은 버릴 게 없어. 왜? 이거 어떻게든지 하나라도 더 잡아야 되거든. 그리고 숫자들 나오는 것도 한 번씩 쭉 보고 가십시오. 왜냐? 가로넣기 나오잖아. 어디에서 가로넣기가 나올지 모르니 기출문제도 푸시면서 교재도 있으실 거 아닙니까? 이런 거 면밀하게 따지셔서 시공 쪽에 하나하나 잡아 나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럼 기출문제 보는 법. 어떻게 보냐, 기출문제. 기출문제를 문제 다 보시는 게 아니라 일 년치 있지 않습니까? 일 년치를 그냥 답을 다 안 보신 상태에서 문제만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답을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이 답을 하나하나씩 적어 보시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실력이 평가가 됩니다. 아니, 지금 봐도 모를 판에 이걸 어떻게 적냐 그러는데 실제로 시험장에서 어떻게 적으실 겁니까? 그러면 이거 가린 상태로 내가 무슨 문제가 나왔을 때 적을 수 있다 라고 반복 학습을 하십시오. 일주일 동안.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굉장히 공부할 시간이 많다라는 분들은 십 개년치를 어렵지 않게 보실 거야, 이거. 그러면은 자신한테 어떻다? 자신감이 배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우리 나이 땐 까먹어, 이거. <laughs> 사십 넘고 오십 넘으신 분들은 이거 돌아보면 까먹는 거 아닙니까? 반복하십시오, 반복. 반복 문제들이 십 년 동안 나오실 거 아닙니까? 그거 집중적으로 반복하셔서 완벽하게 숙지하고 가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예, 이상으로 짧은 영상이나마 좀 간단하게 정리해봤는데 지금은 좀, 아, 머리가 되게 터질 거야. 나 알아, 그거. 그 기분 알아. 뭐가 뭔지도 잘 모르겠고 이걸 또 주관식으로 적어야 되니까 되게 힘드실 텐데 정리만 잘 하시면 됩니다. 아, 이건 시공 파트지. 시공에 있어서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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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이 나와. 뭐 톱다운 방식부터 해가지고 주룩주룩 나오는 거 한번 하시고, 그리고 네트워크 공정표에 있어서도 보실 거. 아, 이건 시간 줄이는 거구나. 이거는 여기 영, 일, 영 뭐 이런 거 적, 일, 영, 일 이런 거 적는 거구나. 그리고 뭐 요건 요렇구나 라는 거 판단하시고, 그리고 적산에 있어서의 문제들 뭐 벽돌량 계산 이런 거 정리하시면은 여러분들은 이미 건축기사. 오케이? 근데 요 일주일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공부 집중하셔서 하시고, 특히 이제 시간 많으신 분들은 시간이 충분합니다. 붙으실 수 있는 시간이. 전에 공부량이 있으시면은 요거 집중하시면 무조건 합격하실 수 있거든요. 기출문제 제대로만 잘 보시고 가면 여러분들의 합격을, 제 친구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합격!